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정희원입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일주일 먼저 맞이하는 듯합니다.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에는 하얗게 눈이 쌓여 있는데요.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눈이 펑펑 내리고 있습니다. 눈은 오늘 밤까지 유동적으로 계속 내릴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오늘은 보행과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눈이 내리고 있지만 공기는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서울의 한낮 최고 기온은 5도까지 오르면서 오늘 낮에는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눈구름대가 몰려오면서 현재 하늘 상태도 흐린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양호한 상태입니다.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 밤까지 일부 지역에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적설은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엔 2에서 7cm, 충청 북부에는 1에서 3cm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강릉과 대전은 6도, 광주와 대구는 7도로 평년 수준을 웃돌겠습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인데요. 대기 정체와 국외 미세먼지 영향으로 중부 지역은 오후 한때, 남부 지역은 밤부터 농도가 다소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초미세먼지 농도는 현재 양호한 상태입니다. 오존 농도도 보통 단계를 나타내고 있고요. 하늘이 흐려서 그런지 자외선 지수도 걱정 없겠습니다. 눈이 온 뒤 내일부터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영하 7도로 시작하겠고 낮에도 영하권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에는 또다시 눈발이 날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